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빛과 어둠의 영역 공략 영상입니다. 일단 필수 캐릭은 발락 있으면 좋아요. 발락으로 저는 공략할 거고, 그 다음에 탱커 하나, 샬롯 하나, 그리고 리더 스킬 가능한 캐릭 하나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에리카나 미카를 있으면 좋고요. 그리고 또 여기가 주인공 없으면, 주인공 안 키웠으면 메이지 아무나 들어와서 리더 스킬 주면 됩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캐서린 있으면 쫄로 유도할 수도 있기도 하고 다양한 방법이 있겠죠.
영광을 위해 싸운다.
하는 게 맞는 선택이다.
먼저 첫 턴에 에리카부터 움직여서 딜할게요. 반각 걸어주시고,
삼중압, 최대 힘으로 쏜다.
그 다음에
상황이 어떻죠?
얘는 바닥 먹고 샬롯은 때려주시고,
검이 있는 곳에서 승리는 당연한 것. 빈틈이 보이잖아.
그 다음에 여기서 딜.
우리는 쓸어버린다.
주인공은 이쪽까지 와주시고,
영광을 위해 싸운다.
마땅히 해야
얘는 바닥 먹고 이렇게 가서 거리가 안 닿긴 하는데 대충 일로 온 거죠.
제가 할게요.
얘는 이렇게 가고.
유령의 소녀를 찾는 건가?
자, 이번 턴에 역시 발락 스킬 이용해서 맞을 겁니다. 그래서 샬롯이랑 리차드를 준비할게요.
이미 긴 시간을 기다렸다.
하고 얘는 좀 멀리서 때려주고, 자리가 애매하네요. 얘를 일로 보내면 되겠다. 이렇게 해주시고,
차! 불패의 결의!
그리고 얘는 여기서 딜. 이렇게 세워두면 이제 샬롯하고 얘가 맞겠죠.
쏠 준비가 되었.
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 신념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다.
주인공은 끝나고 들어갈 준비하시고,
상황이 어떻죠?
이쯤에서도 되겠죠. 이렇게 맞았으면 얘네 둘이 안 죽으면 돼요. 알아서 뒤로 가주네. 좋네요. 자, 이제 거의 끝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영광을 위해 싸운다.
여기서 또 광역기를 쓰는데 거리 잘 벌려서 해야 될 것 같아요.
할 시위는 당겨졌다. 공격하라!
주인공부터 빼주시고. 와우, 미친. 왜 이렇게 세 이거.
제가 할게요.
못 치겠죠? 다시 이럴 때는 디버프이 너무 많다.
유령의 소녀를 찾는 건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 유령의 소녀를 찾는 건가?
그래서 상계자 해야 되니까 이렇게 때려주시고,
다른 사람이 못하는 걸 두렵지 않아.
그리고
영광을 위해 싸운다.
샬롯 데릴게요.
빈틈이 보이잖아.
오, 아파.
이미 긴 시간을
상황이 어떻죠?
주인공은 그냥 잠깐 멀리 떨어져 있죠. 둘이 같이 맞을게요.
영광을 위해 싸운다.
이거 이렇게 붙여주면 될 것 같은데.
제가 할게요.
그리고 해제 준비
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
이렇게 맞추면 되겠죠.
이 세상의 먹구름을 걷어내리.
됐고 그냥 대기하고.
상황이 어떻죠?
자리가 애매하네요. 그럼 또 이제 둘이 강하게 맞아주고, 얘가 오기 전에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스킬 아직 단일기죠. 그럼 이제
제가 할게요.
붙어서 한번 치면 될 것 같고, 얘도 힐이 있으니까
선발! 영혼을 짓밟는다.
힐 들어가죠.
활 시위는 당겨졌다. 공격하라! 진심으로 해야겠군.
어쨌든 중요한 거는
다른 사람이 못하는 걸 내가 길을 내겠다.
스킬만 잘 맞아주면 어렵지 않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검이 있는 곳에 사람이
발락이 확실히 치트키네요. 이런 데서는.
헛된 망상은 버려!
피 좀 다 찰 거고 이제 마무리를 안 했다고 해보고 해보죠 한번.
두렵지 않아.
아마 안 죽었다 생각하면 이렇게 해서
유령의 수
이미 긴 시간을 기다렸다.
주인공 지켜주면 될 것 같거든요. 이렇게.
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
그럼 이제 약한 애 때리다 보니까 아! 얘가 그걸 썼네요 지금. 그래도 다행히 살았습니다. 다시 이번 턴에 광역기가 아직 안 왔죠. 버프 턴인데 이번에 잡아야 돼요 무조건.
검이 있는 곳에 사람이 있다.
제인동이니까 얘를 잡을 거고. 아, 잡죠 그냥.
두렵지 않아.
힐도 할게요. 방금 되게 위험한 판단이었죠. 주인공 잘못 움직여가지고. 굳이 들어갈 필요 없죠.
영광을 위해 싸운다.
밖에서 대기할게요.
유령의 수녀를 찾는 건가?
상황이 어떠?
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
사실 이번 것도 여기서 못 잡긴 쉽지 않겠죠.
활 시위는
유령의 수녀를 찾는 건가? 영원히 잠들어라.
오염인데 하필. 이제 들어오면 여기서 극딜하면 돼요. 또 광선이 있기 때문에 역시나 또 한번 맞아줄게요.
제가 할게요.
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
이렇게 하고 그래서 잠깐 걸어주고,
엑스칼리버. 나 결의!
발락만 있으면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고 할 수 있겠죠.
유령의 수녀, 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
얘는 이쪽에서 나가주시고
유령의 수녀,
살짝 나가주고.
다른 사람이 못하는 걸 하는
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
잠깐만, 잘못 잡았다 위치를. 얘를 일로 빼버리죠. 이렇게. 그러면 거리 나올 것 같은데.
쏠 준비가 되었.
오케이.
유령의 수녀를 찾는 건가? 신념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다.
발락 꼼수였습니다. 스킬 뺐고 다시 이제 싸우러 가면 되죠. 주인공은 뭐 하는 게 별로 없네요. 이번에 이제 뭉쳐도 되겠죠?
삼중함. 최대 힘으로 쏜다. 검이 있는 곳
이미 긴 시간을 기다렸. 이미 긴 시간을 기다렸다.
여기 쓰면 이렇게 때려주면 주인공 치러 올 것 같아요.
뿌리는 쓸어버린다!
샬롯 최고의 캐릭.
빈틈이 보이잖아.
그리고
마땅히 해.
상황이 어떻죠?
아, 이거 너무 용감한 판단 같은데 그냥 가만히 있죠? 까부지 말고
유령의 수녀를 찾는 건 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
대기하시고. 여기서 얘만 안 죽으면 될 것 같은데 사실 죽을 일은 없겠죠? 택도 없네요, 죽는 거는.
이미 긴 시간을 기다렸다.
이제 그냥 마무리. 꽤 오랫동안 턴이 안 돌기 때문에 쉽게 마무리할 수 있겠죠.
승리는 당연한 것이다. 은폐의 결의!
영광을 위해 싸운다.
쏠 준비가 되었다.
영광을 위해 싸운다.
그래서 여기 역시도 발락이 있으면 매우 쉽게 깰 수가 있다
무령의 수녀를 찾는 건가?
죄악 통찰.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이 세상의 먹구름을 걷어내리.
이번 턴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심판의 순간이 다가왔다.